현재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이 선수들을 월드컵 그리고 챔피언스리그에서 못 볼지도 모릅니다. 그야말로 전 세계 축구판을 뒤흔들고 있는 사건이 벌어진 건데요. 축구가 가장 큰 스포츠이자 산업인 유럽 국가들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레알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맨유, 리버풀, 유벤투스, AC 밀란까지 축구팬이라면, 아니 축구팬이 아니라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 최정상급 클럽들만 모여서 리그를 치른다면 어떨까요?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19일 유럽 명문 클럽들이 힘을 합쳐서 유러피언 슈퍼리그 ESL을 창설한다고 기습적으로 발표한 건데요. 스페인과 잉글랜드, 이탈리아의 12개 클럽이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독일 바이에른 뮌헨과 도르트문트, 프랑스의 파리 생제르맹도 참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15개 팀은 고정, 나머지 5개 팀이 로테이션으로 참가해 20개 팀이 우승을 놓고 경쟁합니다. 무엇보다 이 슈퍼리그 경기들은 주중에 치러집니다. 주말에는 자국 리그 경기에 참가합니다. 이대로라면 결국 현재 주중에 열리고 있는 유럽 챔피언스 리그를 대체하겠다는 심산인데요. 초대 회장인 페레즈 레알마드리드 회장은 BBC와의 인터뷰에서 유럽의 빅클럽들은 보다 좋은 축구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의 열망을 충족시켜야 할 책임이 있다며 출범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진짜 이유는 역시 돈입니다. 미국의 대형 금융사 JP모건이 ESL에 약 7조 1천억 원을 투자하는데 창립 멤버들은 모든 경기에서 지더라도 팀당 약 2천억 원 이상을 받게 됩니다. 우승팀에게는 약 3,200억 원이 추가로 주어집니다. 2019-2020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의 우승 상금이 약 254억 원이었던 것에 비하면 월등히 높은 금액이죠. 하지만 슈퍼리그에 대한 반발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유럽축구연맹은 잉글랜드, 스페인, 이탈리아의 축구협회와 리그 사무국 등 7단체가 함께한 공동 성명을 발표합니다. 이들은 의기투합해서 슈퍼리그를 중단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하고 강력한 제재를 말하고 있는데요. 슈퍼리그 참가팀 선수들은 슈퍼리그 외에 다른 어떤 대회에도 출전하지 못하게 될 것이며 국가대표팀을 대표할 기회도 박탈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축구의 종주국으로 잘 알려진 잉글랜드의 반발은 더욱 전방위적입니다. 잉글랜드 축구협회의 수장인 윌리엄 왕세손은 할아버지인 필립 공의 애도 기간임에도 트위터에 우려의 목소리를 올렸습니다. 올리버 다우든 문화부 장관은 의회에 성명을 보내 이 일이 벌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참가팀을 제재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선수들도 반대 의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슈퍼리그 참가팀인 리버풀 소속의 제임스 밀너는 인터뷰를 통해 이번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리즈 유나이티드 소속 패트릭 뱀퍼드는 이번 결정을 좋아하는 축구팬을 단 한 명도 보지 못했다고 했는데요. 슈퍼리그에 참가한다고 발표한 구단의 팬들은 홈경기장 앞에서 반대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부분 부끄럽다거나 고인의 명복을 빌 때 쓰는 RIP라는 말로 반대 의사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도 있습니다. 스페인 라리가 소속 레알 베티스는 구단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현재 리그 순위표에서 슈퍼리그 참가팀인 상위 3팀을 아예 빼버리기도 했습니다.
일각에선 결국 피파와 유럽 축구연맹이 슈퍼리그를 반대하는 이유 역시 돈을 뺏기기 때문이라는 냉소적인 분석도 있습니다. 이유야 어찌됐든 슈퍼리그가 그들의 발표대로 강행된다면, 그리고 국제축구계는 예고한 대로 제재를 가한다면 내년 열리는 월드컵에서 정말로 손흥민과 메시 같은 최고의 축구 스타들을 볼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